서구화된 식생활로 인해 만성질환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인 100명 중 7명은 당뇨병 환자로 알려졌는데요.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체중 관리는 물론 달고 자극적인 음식, 초가공식품 등을 멀리하는 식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외에도 당뇨를 예방하는 음식을 먹는 게 도움이 되는데 그중 하나가 특이한 이름과 모양으로 잘 알려진 노루궁뎅이버섯입니다. 오늘은 노루궁뎅이버섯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단백질 많고 칼로리 낮은 다이어트 음식. 노루궁뎅이버섯은 하얗고 복슬복슬한 노루 엉덩이를 닮아 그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무병장수를 기원했던 중국 황제들의 장수 식품 중 하나였을 만큼 영양 효능도 뛰어납니다. 노루궁뎅이버섯은 단백질 함량이 버섯류 중 24.5%로 가장 많은데요. 반면 지방 함량과 칼로리는 낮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또 섬유질의 함량이 높고 기타 무기물과 비타민 B군, 비타민 D군이 풍부합니다. 2. 치매 당뇨병 예방. 노루궁뎅이버섯은 치매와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주목받아왔습니다. 실제 노루궁뎅이버섯의 HCCM 물질은 치매 예방 및 중추신경장애에 대한 약리 기능이 밝혀졌는데요. 노루궁뎅이버섯은 다른 버섯과는 달리 페놀성 화합물질이 많아 우리 몸의 염증 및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제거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경세포의 손상을 막고 증식을 도와 치매 억제에 큰 도움이 되며 면역력을 높여 당뇨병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3. 소화기 질환에 도움. 한방에서는 노루궁뎅이버섯이 위와 장질환에도 효과가 있다고 전해집니다. 노루궁뎅이버섯은 베타글루칸, 올레아놀릭산, 복합아미노산, 지방산 등을 함유해 소화불량과 역류성 식도염, 위장질환 치료에 탁월해 약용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4. 말려 먹으면 더 좋아. 노루궁뎅이버섯은 흐르는 물에 씻어 국이나 찌개에 넣거나 볶아 요리하면 되는데요. 특히 노루궁뎅이버섯은 생으로 먹기보다는 건조해서 먹는 게 좋습니다. 버섯을 말리면서 다양한 영양 성분들이 농축되기 때문입니다. 건조한 노루궁뎅이버섯으로 차를 끓여 마시면 성분이 물에 용출돼 생으로 먹을 때보다 염증 질환 예방 효과가 더 커집니다. 말린 버섯은 10분간 물에 불려 채소와 함께 볶아 노루궁뎅이버섯 채소볶음으로 만들 수 있고 버섯을 우려낸 물로 밥을 짓거나 죽을 쑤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노루궁뎅이버섯은 양파와 궁합이 좋은데요. 양파를 곁들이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편 노루궁뎅이버섯은 쓴맛이 강한 편인데요. 물에 반나절 이상 불려 끓는 물에 데친 후 물기를 살짝 짜서 사용하면 쓴맛이 제거됩니다. 쓴맛 제거 과정 없이 사용하려면 수분이 적은 요리나 볶는 요리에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